안녕하세요, 김형수입니다. 제가 신동엽 시 얘기하고 하면서 그 신동엽에 대해서 언제 이 부분을 모아서 한번 정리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해볼까 합니다. 올해가 신동엽 50주기여서 50주기 학술제를 했습니다. 서울 망원동에 있는 창비 카페에서 했는데요. 학술제 제목은 따로 다르게였어요. 저는 두 번째 발표자였는데, 저는 사실 학자가 아니고 또 특히 이제 이 심포지움, 이걸 제가 발표로 나가보긴 했는데, 심포지움이 저는 조금 제 마음에는 좀 잘 안 들더라고요. 그런 자리가. 우선 시간도 짧고 조금 지나치게 이렇게 맛보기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요. 그래도 신동엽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이렇게 이제 쭉 한번 이렇게 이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걸 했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은 제가 첫 번째 것을 해보겠습니다. 제목은 신동엽의 고독한 길, 영성적 근대. 그러니까 이성적 근대가 아니라 영성적 근대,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제가 학자가 아니어서 각주도 없고 그 다음에 소 제목들도 없습니다. 그냥 1번부터 6번까지 이렇게 6개 챕터로 제가 썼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챕터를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한 챕터씩 읽고 왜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읽어볼게요. 내가 등단한 것은 1985년이었다. 광주에서 5.18을 겪은 세대로서 선행모범을 특정할 때마다 김수영과 신동엽을 비교했던 기억이 난다. 제가 태어난 게 1959년도입니다. 제가 그해 이 얘기를 할 때 늘 달려있는 이야기가 1959년이 가수 이미자가 19순정을 불러서 데뷔했던 해입니다. 그러니까 가수 이미자가 19살 때예요. 그 해에 이제 신동엽 시인도 문단 데뷔를 했습니다. 신동엽 씨는 1930년생이니까 19살이 아니고 29살이 되겠죠. 1959년이면은. 신동엽이 활동했던 1960년대라고 하는 시간대는 사실은 우리에게 익히 알려져 있는 가수 이미자의 그 유명한 노래들, 동백아가씨 같은 노래들이 불리어졌던 그런 해죠.
1959년생이 한국 나이로 22살 때, 제가 22살 때 광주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이제 5월 18일 날, 시간도 기억나요. 오후 1시에 광주 계림동 거리에서 첫 이제 시위대를 만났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제가 이제 5.18에 이제 5.18을 이제 목격하고 이렇게 이제 다니게 되는 이제 그런 시간들이 됩니다. 5.18 충격은 저희들한테 아주 컸고요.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제가 5월 18일 날 밖에 나와서 계림동에서 그 시위대를 만나서 제가 집에 들어간 게 5월 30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18일에서 30일 사이에 이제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그 역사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다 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었었는데, 그 80년 5월을 겪고 나서 저희들이 이제 눈빛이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달라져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또래 친구들, 제가 광주에서 함께 어울려 살았던 친구들 전체가 눈빛이 다 그렇게 달라져요. 그때부터 이제 김수영과 신동엽 이야기를 저희들이 많이 하게 됩니다. 왜 많이 하게 되냐면은 제가 읽어볼게요. 두 시인은 병약하고 폐쇄적인 개인주의적 세계에 함몰되어 있던 한국 신문학의 일대 각성과 활력을 불어넣었다. 이렇게 이제 평이 평가되고 있었어요. 지금 이 평은 강은교 시인이 쓴 신동엽 연구라고 하는 데서 제가 인용한 거예요. 불어넣었다고 회자되었다. 우리 세대의 태반은 특히 신동엽에게 매료되었다. 어느 정도까지 매료됐냐면은 김수영이 치열한 소시민적 지식인이라면 신동엽은 민족 해방의 사상가라고 칭송하기까지 했다. 소위 시의 시대라 일컬었던 1980년대 세대, 그러니까 저희들 문단 딱 데뷔해가지고 나왔을 때 저희들 그 세대의 저희들하고 정서를 같이 하는 이제 문학적 지도자가 최광석이라고는 평론가였어요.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기억을 잘 못합니다. 당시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시 쓰고 평론 쓰고 했었는데, 최광석의 민족시인 신동엽은 신동엽을 어떻게 평가하냐면은 최광석이 70년대 후반 이래 많은 사람들에 의해 60년대 최대의 민족시로 지목받는다고 평한다. 사실은 남한 최초의 저항시인이라고 그렇게 평을 했었습니다.
한 세대가 그 같은 개성을 드러낸 것은 한국 문학사 안에서 매우 보기 드문 사례가 아닌가 한다. 사실은 저희 세대를 빼놓고 나면은 전부 다 김수영과 신동엽에서 김수영을 훨씬 더 중요한 시인으로 평가하고 많이 쳐다보지 신동엽을 그렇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희 세대들은 전부 다 그렇게 거꾸로 역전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세대의 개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것을 저도 신동엽 문학관에서 설명할 때는 사실은 김수영은 당시에 거장이었고 신동엽은 문단에 막 데뷔한 신인이니까 60년대를 김수영과 신동엽의 시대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동급으로 이렇게 놓고 보는 것은 조금 무리한 일이다. 저도 이제 그렇게 늘 설명을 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독서계의 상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 세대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었어요. 하지만 1990년대 이후 탈냉전, 탈근대, 탈이념 홍수 속에서 그 같은 목소리는 하나의 시대적 편향성으로 지적되며 저물어갔다. 신동엽에 대해서 과도하게 치우쳤던 것은 시대적인 편향성이었다. 시대가 너무 좌편향으로 기울었기 때문에 생겨난 일이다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지금은 그와 동시대적 경향이 잔여감정처럼 남아 한국 독서계에서 신동엽의 거점이 되고 있는 셈이다. 지금도 신동엽 문학관에서 보면은 신동엽이 제일 좋다고 이렇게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은 지금 이제 그 1980년대 정신 여기에 굉장히 충실한 사람들이 이제 주로 이제 그렇게 이제 오고 있는 편입니다. 그렇다면은 후속 세대의 누군가는 그에 대해 발언할 책임이 있는 게 아닐까. 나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의 자리에 임했다. 사실은 저는 그것 때문에 제가 사실은 조금 바쁘고 시간이 안 돼서 이 학술제에는 참여하기가 좀 어려웠었는데 이것 때문에 사명감을 가지고 참여를 했습니다. 당시 우리에게 신동엽은 4월의 시인으로 불렸다. 하나의 시인에게 부과된 4월의 시인이란 별명은 고이든 타이든 돌출된 홀로가 아니라 3월과 5월 사이에 놓인 어떤 흐름의 한 지점으로 강박되는 측면이 있다. 4월의 시인이라고 얘기를 했으면 3월의 시인도 있을 거고 5월의 시인도 있겠죠. 그러면은 4월이 말하는 것이 있다면 3월이 말하는 것도 있고 5월이 말하는 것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3.1 운동과 5.18 사이에 놓여 있는 이 사이를 채우고 있는 정신이 신동엽의 정신이다 라고 하는 이제 그런 뜻이기도 할 겁니다. 즉 그것은 한국 근현대사 속의 명예이자 멍해라는 얘기이다. 단지 그냥 그 시대에 잘 나가는 시인이다 이 말이 아니라 한국 근현대사가 통과해온 한국 근현대사의 명예가 있다면은 신동엽에게도 명예가 있는 것이고 한국 근현대사의 멍해가 있다고 한다면은 신동엽에게도 그런 멍해가 있는 것이겠죠.
어쩌면 신동엽 스스로도 소월, 육사에 이어 1970년대의 김지하, 1980년대의 김남주 같은 후속 세대에 연결되는 지성사적 방향성을 명료히 하고자 사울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고 했는지 모른다. 지금 신동엽 본인도 그것을 아마 의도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소월, 육사, 신동엽 이전에는 소월 같은 시인들, 육사 같은 시인들이 존재했었어요. 신동엽은 그것을 이어받았겠죠. 그리고 신동엽 이후로도 1970년대에는 김지하 같은 시인이 있었고 1980년대에는 김남주 같은 시인이 있었어요. 이렇게 지성사적 방향성을 신동엽 시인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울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고 아마 했을 거예요. 이것을 다음 백낙청 논평은 그 점을 더욱 또렷하게 보여준다. 백낙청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신동엽 20주기 기념 강연 때 한 얘기예요. 그런데 이 사울의 알맹이를 무엇으로 보고 있는가 하는 것, 사울의 껍데기를 어디서 찾고 사울의 알맹이를 어디서 찾는가에 따라서 신동엽의 발언이 1960년대 또는 70년대의 시점에서 얼마나 현재성이 있었고 80년대 말의 시점에서는 또 얼만큼 현재성이 있는지가 판가름 날 것입니다. 신동엽 시인이 1969년에 돌아가셨으니까 20주기면 1989년이죠. 1989년도에 백낙청 선생님이 살아있는 신동엽이라고 하는 강연을 하면서 이제 그 지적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신동엽 20주기 기념강연 때 던져진 이 현재성이라고 하는 질문이 신동엽 50주기에도 유효할까? 여기에 대해서 내가 고민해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점이다. 저는 이제 그 문제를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 발제를 맡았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얘기는 다시 또 하겠습니다.